자, 안녕하세요. 소년시노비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유물. 유물 다 만렙 찍었어요. 지금 좀 됐는데, 마력 4만, 그리고 마력 12,000 플러스 마력 50%, 얘도 12,000, 그리고 플러스 <clears throat> 50%, 영혼의 결정, 빛나는 돌, 이제 붉은 진주, 현채의 염원, 이거는 근데 생각보다 금방 찍어요. 예. 이제는 스킬 레벨을 찍으려면은 골드하고 보스 포인트가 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솔직히 돈보다는 보스 포인트가 <laughs> 많이 부족하더라고요. 보스 포인트가 지금 제일 부족해요. 그리고 얘는 마나 15만, 얘도 15만, 얘는 50% 올려주고요. 얘도 50% 올려주고, 마나 70% 올려주고, 얘는 크리티컬 확률 20%, 죽음의 잎사귀 10, 크리티컬 확률 30%. 그럼 거의 50%네요. 두 개만 해도. 크리티컬 데미지 150%, 현자의 심장, <clears throat> 황금풍뎅이. 근데 이게 업데이트가 좀 더 되면 좋을 텐데 말이죠. 골드가 100% 올라가고요. 얘도 100% 올라가고, 해태의 뼈가 마나 흡수 확률 20% 올려주고, 회복량도 10 올려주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마나 흡수 회복량이죠. 이게 그냥 회복, 자연 회복하는 게 아니라 흡수 회복하는 거죠. 그리고 아레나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고급. 지금 그냥 깨네요. 1경이네요. 1경. 보상으로 1경이 들어오는데, 방금 <laughs> 1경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, <clears throat> 표시되는 거에서 더 들어오나 본데요? 보스 레이드 한번 해볼까요? 이불에서 제가 악의 군단장 있는데, 얘를 한번 해봅시다. 플레임 소드. <clears throat> 악의 군단장이라고, 얘가 만이 아니구나. 1600레벨부터 이렇게 챌린지 할 수 있거든요. 지금 돈은 111경 있죠. 네. 얘가 죽으면은 얼마 주는지 한번 봅시다.
토벌 성공. 여기서 보너스 포인트 설정. 119경이네. 뭐야. 돈, 8경 들어오네, 8경. <clears throat> 근데 상자에서 얼마 나오는지 나오질 않네. 보스 포인트가 278. 이게 근데 많이 부족해요. 장비를, 어? 아, 아니구나. 화격의 스태프 지금 플러스 4거든요? 근데 보스 포인트가 300포인트 필요하고, gem 같은 경우에는 얼마 안 들어가고, 돈도 얼마 안 들어가요. <coughs> 보스 포인트가 진짜 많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에 진짜 돈밖에 안 들어가요. 지금 272경 들어가고요. <laughs> 그리고 지금 플레임 소드, 이거는 이제 132경 들어가네요. 1레벨 올리는데 <clears throat> 너무 많이 들어가요. <laughs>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면은 좋겠는데 장비가 보스 포인트가 너무 많이 들어가. 그리고 gemstone도 확장하려면은 25,000포인트 필요하고, 처음에 gemstone 하나는 공짜거든요. 공짜고 두 번째 거 확장하면은 5,000개 들어가고요. gemstone 세 번째 거 하려면 25,000개 들어가네요. 네 번째도 있는 것 같은데 한 10만 개 들어가려나? <laughs> 지금 올라가는 그걸로 봤을 때는 적당히 한 5만 개가 올라갈 수도 있고요. 스태프 변경? 근데 변경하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보스 포인트가 장난 아니라서 구입하는 게, 와, 150 보스 포인트래요. 너무 너무 비싸요. 그리고 이거 상급 <clears throat> Gemstone? Gemstone도, 예, gemstone을 생성을 했었는데 그냥 일반으로 했다가 고급 두 개를 제가 얻었거든요. 이게 전설급 gemstone을 하려면은, 와, gemstone이 와, 얼마 들어가는 거야? 잠깐. 상급이 고급이죠. 고급이 상급이거든요. 고급 하면은 상급이 나올 확률이 높더라고요. 그래서 생성을 해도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자, 이제 뭐 올릴 거는 마력 데미지를 올립시다. <laughs> 이게 최대 몇 레벨까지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gemstone 투자하는 것보다는 이거 투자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
자, 한 번 더 해볼까? 되나? 아, 800개 돌아가네. 안되네. <clears throat> 지금 차원의 마법사까지는 찍었고요. 다 찍었어요. 차원의 마법사 찍었고 더 이상은 없어요. 등급이 없고, 칭호가 있는데 칭호는 자정맞이 뭐 이런 것도 있고, 장인용신은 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 다음에 이블 슬레이어, 이거는 뭐 <clears throat> 보스 처치인데, 이거는 뭐 보스 잡을 때마다 그냥 자동적으로 올라가는 것 같고, 얘는 도전자는 아마 제가 하기 힘들 것 같은데, 이거 져야 되잖아요. 패배 후 도전인데, 패배 후 도전을 패배를 일부러 해야 되나? <laughs> 저걸 하려면은. 네, 보물왕, 지금 보물상자 획득이 1421개, 5000개 얻어야 되네요. 와, 너무 많이 얻어야 되는데. 데몬 슬레이어, 얘도 이제 얼마 안 남았고, 그 다음에 방랑자, <clears throat> 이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와, 이거 어떻게 하지? 이건 자동으로 해놓고 밤새 돌려야 되나? 4500 스테이지를 연속으로 가야 되거든요. 이게 중간에 나오면 안 되더라고요. 저번에 한번 2000 스테이지인가 한 번에 갔는데 나오면 안 되더라고요, 저게. 네, 그리고 마법 피해를 받은 횟수, 이게 보스가 공격하거나 적 중에 엘리트 몹 있잖아요. 걔네들이 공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고, 언데드 슬레이어는 네, 언데드 아까 그거 보스, 그리고 마법 탐구가, 이거는 뭐 끝인 것 같아요. 네. 히든 스킬 획득수라고 되어 있네요. 히든 스킬은 뭐 저는 다 배웠죠. 마나 9%, 제가 투자한 시간 대비 마나 9%면은 생각보다 적은데. <laughs> 그리고 멍멍멍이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게 좀 좋아요. 멍멍멍이 경험치 300%잖아요. 그냥 냅두면 돼요. <laughs> 던전에 세워놓고 냅두면은 멍멍멍이 올라갑니다. 이거 한번 만렙을 찍긴 찍어야 되겠네. 3레벨의 만렙은 아닌 것 같고 더 있고, 금과 함께 이것도 골드를, 예, 골드를 얻은 횟수? 이것도 야, 씨, 야, 이거 하려면 엄청 오래 해야 되네. <laughs> 지금 600만이잖아요. 지금 전 80만 밖에 안 되고, 와, 언제 하지? 시간과 정신. 이것도 플레이 타임이, 와, <clears throat> 이거 초인가요? 제대로 나오질 않네, 근데. 이거 초인 것 같다. 95. 99. 그럼 거의 100만 초라는데, 100만 초면 다 몇 시간이지? <laughs> 어디 보자. 100만 초. 1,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 초 나누기 60초 하면은 나누기 60분 하면은 277시간 나누기 24 하면은 <clears throat> 거의 한 11일? 1일? 11일 정도 했네요, 제가. 현자는 뭐지? 마력을 올리는 거네요, 그냥. 예, 마력을, 데미지를 올리면 되네요, 이건 현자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 좀 남으니까 만화를 좀 올립시다. 잠깐만. 크리티컬. 아, 아니요. <laughs> 되는 줄 알았네. 30레벨이 최대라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, 이거는 여러 번 봤는데도 어디에서 영향을 받는 건지 모르겠어요. 검은 거는 어디서 영향을 받는 건지 모르겠고, 빨간 것도 여기 있고, 빨간 거는 무기인가? 치명타 여기 위에 게 퍼센트 같고요. 뭐 자세하게 안 나와 있어요, 너무. <laughs> 밑에 게 이제 치명타 데미지 증가 같고요. 그 다음에 빨간색은 아무리 봐도 무기겠죠? 무기 맞나? 치명타 확률 1.8%, 11.1% 이런 걸로 봐서는 지금 이건가? <clears throat> 1%잖아. 치명타 확률 맞나? 치명타 확률 1.8% 여기 있네요. 피해네 이거 11.1%. 빨간 거는 장비 같네요. 장비. 네. 치명타 데미지 22%고, 파란 거는 뭐지 그러면? <clears throat> 파란 거는 모르겠네요. 빨간 거는 확실하게 지금 장비인 것 같은데 파란 게 뭔지 모르겠네. 그리고 이 맨 앞에 있는 거 이것도 모르겠고, 이거는 장비고, 빨간색 방 장비고, 주황색은 레벨인가? <clears throat> 파란색이랑 뭐 핫핑크색이랑 뭐 회색이랑 이거랑 골드 획득 증가 40%. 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어디에서 영향을 받는 건지 모르겠어요. 아, 맞다. 나 업적 있지. 잠깐만, 이거 아니구나. 업적이 있거든요. 업적을 좀 받읍시다. 몇 개 정도 나오나? 한 2000개 나왔네요.
그리고 와, 나머지는 뭐, 한 8,000개 나왔네. 8,000개 업적. <clears throat> 8,000개 정도 나왔는데, 그럼 정보에서 다시 마력 올려봅시다. <laughs> 마력 올리고 올리고. 근데 어느 게 올라가는 거지 그러면 이게? 5, 2 1952 이거네. 이게 올라가는 건가 지금? 4, 2 이거네. 5, 8 6 0 6 2. 어? 이것도 올라가네? 7, 4. 이것도 같이 올라가는데요? <laughs> 뭐지 이거? <clears throat> 이거랑 이거랑 같이 올라가는데요? 이것도 올라가나? 21만. 이것도 올라가네? 94 1994 1995. 이것도 같이 올라가네? 이 장비만 빼고 이거 데미지가 같이 올라가는데요? 53. <laughs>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 모르겠네. 이게 마우스 딱 대면은 정보가 나오면은 좋은데, 클릭할 수 있거나, 마우스 대면은 팝업으로 어디에서 영향을 받았는지 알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. 스킬을 올릴 게 없구나. 업적, 랭킹 한번 볼까요? 최고 스테이지? <clears throat> 생각보다 제가 그렇게 높진 않을 거예요. 최고 스테이지 상위 2%밖에 안 되네. <laughs> 야, 제가 한 7000 스테이지까지 갔거든요. 그래서 야, 만, 2만? 2만 스테이지까지 간 사람들이 있어서 100등 안에는 못 드네. 뭐 조만간에 올라가겠죠 뭐. 저번에 봤을 때는 제가 한 8%인가 그랬어요. 상위 8. 최고 스테이지는 아마 제가 얼마 안 될 겁니다 이거. 상위, 이것도 상위 2%네. 아, 최고 스테이지 이거 아니구나. 잠깐만. 아레나구나. 승점 볼까요 한번? 아레나 되게 열심히 했는데.
뭐야, 나 42위야? <laughs> 아레나 42위네. 와, 되게 열심히 했네, 나. <laughs> 여기 있다. <laughs> 43위. 하나 밀려났어, 금세. 42위에서 43위로 금세 밀려났네. 야, 씨. <laughs> 금세 밀려났어요, 방금. 뭐, 5스테이지 차이 나는데? 뭐지? <laughs> 고급 레벨로 한번 볼까요? 고급 레벨은, 이건 많이 내가 후달릴 것 같다. 야, 28%. <laughs> 너무 낮다. 거의 안 했네요. 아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<clears throat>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